네, 안녕하세요. 밤비부 틴틴 다람이의 엄마 윤승아.
아빠 김무열입니다.
아이들을 사랑하는 만큼 걱정하는 마음도 같이 커지는 것 같은데요.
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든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가장 안전하게 지켜주고 싶죠.
함께 이동 중에 큰 사고가 나면 보호자가 다쳐서 아이들을 잘 케어할 수 없을 텐데요.
그래서 볼보 세이브 태그에는 응급 상황에 꼭 필요한 아이의 상세 정보가 있어서 정확하고 신속한 구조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
아이들이 제게 행복을 주는 만큼 저희들도 아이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싶어요.
안전에 대한 볼보다운 생각으로
당신과 당신 옆 소중한 존재들의 특별한 순간을 위해.
Exclusive by Volvo.